안녕하세요. 심플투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5년 12월 신규 상장한 ETF 중 미국 관련 ETF 정리해드립니다. 구독자님 요청으로 앞으로 매월 전월 신규 상장한 ETF 리스트를 게시글을 통해 업데이트 해드리고 그중 일부 상품을 영상으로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12월 상장된 ETF들의 리스트이고요. 상당히 많죠. 그리고 1월 2일 제가 게시글을 통해서 정리한 표이고 1월 9일 기준으로도 현재 투자되어 있는 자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상장일 기준으로 정리되어 있는 표고요. 한 주간 순유입 기준으로 top5도 빨간색 하이라이트 쳐두었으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연두색으로 하이라이트 해둔 미국 대표 지수를 따르면서 좀 variation을 둔 상품들을 정리해 보려고 하고요. 테슬라 weekly covered call 채권 혼합은 비슷한 ETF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 비슷한 상품끼리 비교해서 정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KIWOOM 미국 S&P 500 모멘텀, KIWOOM 미국 S&P 골드, RISE 미국 S&P 500 데일리 고정 covered call, KODEX 미국 성장 covered call 액티브 상품들을 기존의 대표 지수를 그대로 추종하고 있는 TIGER S&P 500과 KODEX 나스닥 100과 함께 비교를 해볼 예정입니다. 우선 1월 9일 기준으로 투자되어 있는 자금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선 눈에 띄는 점은 KODEX 미국 성장 covered call 액티브 같은 경우는 최근에 출시된 상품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자금이 순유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상품부터 기존의 나스닥 상품과 비교해서 정리를 해보려고 하고요. 우선 각 상품들의 특징을 좀 간략하게 짚어드리면 키움의 미국 S&P 500 모멘텀은 기초지수 TIGER S&P 500과 동일하게 S&P 500 지수를 따르면서 모멘텀 전략으로 운영이 됩니다. 즉 S&P 500 구성 종목 500개 중에서 과거 12개월 수익률 모멘텀 기준으로 상위 100개 종목을 pick해서 들어가는 종목인데요. ETF인데요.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미 top 종목에서 꽤 상이합니다. TIGER S&P 500과. 그래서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 될 것 같고요. 키움의 미국 S&P 500 and Gold는 9대1 비율로 90%는 S&P 500을 지수를 그대로 추종을 하고 110% 정도는 골드, 금 현물에 투자를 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의 상품으로 기초지수 S&P 500과 금을 동시에 포트폴리오에 담을 수 있는 그런 ETF인데요. 우선 총보수가 0.01%로 굉장히 저렴하다는 점이 조금 특징적이기는 하나 일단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S&P 500과 골드는 좀 별도로 운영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느 정도 인기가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RISE 미국 S&P 500 데일리 고정 covered call 상품은 미국의 S&P 500 기초지수를 따르면서 콜옵션 매도 비중을 10%로 고정해서 콜옵션을 daily로 매도 매수를 하면서 운영을 하는 그런 daily covered call 상품입니다. 이미 기존에 미국 S&P 500 daily covered call 상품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 상품들과 뒤에서 좀 조금 간략하게 비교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KODEX의 미국 성장 covered call active 상품은 미국 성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선 비교 지수로 미국 나스닥 100을 일단 추종을 하면서 전략적으로 콜옵션 매도 전략을 통해서 active하게 운영되는 게 특징입니다. 기존에 이제 미국 나스닥을 지수를 따르면서 covered call 전략을 취하는 상품들이 꽤 있습니다만 active하게 운영되는 건 거의 처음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당 상품부터 조금 자세하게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TIGER S&P 500은 1년 수익률 16.82%고 KODEX 나스닥 100 같은 경우는 1년 수익률이 20.62%인 점 참고하시고, 그럼 KODEX 미국 성장 covered call active 상품부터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난 한 주간 순유입이 가장 많았던 그런 상품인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나스닥 혹은 빅테크에 집중하는 covered call ETF 상품들 10개의 분배율과 성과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미국 나스닥 100을 추종하면서 covered call 전략을 취하는 4개 상품이 이미 기존 상품으로 존재하고요. covered call 전략은 간단하게 이제 주식을 매수하면서 동시에 일부를 콜옵션 매도 전략을 통해서 콜옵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옵션 프리미엄을 분배금으로 이제 지급해주는 정책으로 이제 운영이 되는데요. 비교를 하실 때는 주식 매수에는 어떤 걸 담고 콜옵션 전략은 어떤 식으로 취하느냐를 위주로 비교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상품명에서 아실 수 있는 정보들이 꽤 있습니다. 일단 covered call 상품에 타겟이 들어간다 했을 때는 분배율의 목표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TIGER 미국 나스닥 100 타겟 daily covered call은 연 15% 프리미엄을 추구하면서 운영이 된다가 특징이고, 그리고 고정이 들어갈 경우에는 전체 그 100% 자산 중에 90%는 나스닥 100 지수에 투자가 되면서 10% 정도만 콜옵션 매도 비중에 활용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기초적으로 이제 주식 매수는 어떤 걸 하고 covered call 전략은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를 확인하면 되는데, 이번에 상장한 KODEX 미국 성장 covered call active는 양쪽 다 좀 특이합니다. 주식 매수는 나스닥 100을 비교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기존의 상품들과 달리 이 중에 일부 종목들을 선별해서 현재는 46개 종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covered call 전략 역시 예를 들어서 연 타겟 프리미엄을 지정을 하거나 혹은 매도 비중을, 콜옵션 매도 비중을 지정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굉장히 탄력적으로 조절을 해서 운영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자세한 상품 설명서에는 기존과 다르게 어떻게 운영이 되는가 봤을 때 기초 자산도 이제 active하게 운영이 되기 때문에 기초 지수가 아닌 나스닥 100을 비교 지수를 하기 때문에 기초 자산도 변동성이 있을 것이고, 또 옵션의 가격 역시 변동성이 있고, 또 프리미엄의 수준도 타겟 프리미엄 수준도 변동성이 있고, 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옵션 매도를 그때그때 운영 전략을 취하겠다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유연성 있게 운영을 하겠다. 대세 상승장에서는 주식 보유 비중을 조금 더 유지하거나 상승에 참여할 수 있고, 오히려 횡보 하락장에서는 옵션 매도를 확대하면서 프리미엄을 보다 더 확보하는 그런 전략으로 운영을 하겠다라는 기조입니다. 그럼 실제로 현재 어떤 구성 종목이 담겨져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active 상품이기 때문에 지금 1월 9일 기준으로 정리를 해드립니다만, 항상 이제 좀 만약에 투자 중이시라면, 투자할 예정이시라면 그 날짜 기준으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1월 9일 기준으로는 46개가 담겨져 있습니다. KODEX 미국 나스닥과 비교했을 때 top 20에 어떤 종목이 있는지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우선 여기 주황색으로 하이라이트 쳐둔 종목들은 KODEX 미국 나스닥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일라이 릴리, 또 비자 같은 게 KODEX 미국 성장 covered call active에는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이점은 여기에 이제 QQQ가 10.9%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QQQ 자체에 나스닥 100이 이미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약 10.9%는 커버가 되고 별도로 또 종목들이 담겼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여기 Amplify CWP Growth and Income ETF가 9.7% 담겨져 있는데 이게 이제 QDVO라는 ETF거든요. 이 ETF도 9.7% 담겨져 있고 바로 이 ETF가 약 50여 개 종목이 좀 담겨져 있고 그게 이제 별도로 또 이렇게 구성 종목으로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pick하냐 해서 봤을 때 특이점은 이제 상품 설명서 다운로드 받아서 자세히 보실 수 있는데 나스닥 100 중에서도 좀 여러 가지 정량적 지표를 통해 우수한 현금 흐름과 이익 성장성 지표가 우수할 것으로 기대되는 tech 성장주를 선별해서 담겠다가 그 기조입니다. 그리고 이 우수한 현금 흐름을 이제 분배금으로 또 지급하는 데 활용을 한다가 그 기조이고요. 현재 그 미국 나스닥 100의 KODEX 기준으로 top 그 20 중에서 현재 기준으로 KODEX 미국 나스닥에 담겨있는 종목 중에서 해당 이번에 상장한 미국 성장에 포함되지 않은 종목들도 확인할 수 있도록 오른쪽에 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ETF는 조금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Amplify CW Growth Income ETF가 1년 수익률이 19.17이었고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KODEX 나스닥 100의 ETF의 성과가 20%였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분배금을 실제로 어떻게 지급이 되는지 조금 지켜보시고 좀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몇 개월 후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정리해드린 것처럼 미국 나스닥 covered call 상품들을 또 분배금 포함해서 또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미국 S&P 500 모멘텀 ETF입니다. 이 해당 ETF는 기본적으로는 S&P 500 그 기초 지수를 추종을 하는데 그 중에서 모멘텀 스코어를 적용을 해서 100개 종목을 골라낸다 입니다. 이때 말하는 모멘텀 스코어가 뭐냐? 과거 1년 종목별 수익률을 고려를 해서, 그러니까 과거 1년 기준으로 수익률이 좋았던, 변동성이 좋았던, 상승 쪽으로 좋았던 그런 종목들을 100여 개 골라낸다가 기조이거든요. 그래서 이 ETF에도 어떤 종목들이 좀 담겨져 있고 TIGER S&P 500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 좀 정리를 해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브로드컴이 현재 가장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9.26%, 엔비디아가 9%, 메타가 7%, 그리고 나서 JP 모건이 5.35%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차이가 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일단 더 그 차이를 뚜렷하게 보실 수 있도록 TIGER S&P 500의 top 20 중에서 연두색으로 하이라이트 쳐둔 종목들은 S&P 500 모멘텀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테슬라 등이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멘텀 전략에는 상승폭 기준으로, 과거 상승폭 기준으로 포함이 되는구나라는 점 기억하시고 S&P 500의 상위 종목에 있는 종목들도 좀 포함되지 않을 수 있음을 좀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어느 정도 정기 변경이 자주 일어나는지도 제가 확인해 봤더니 연 2회 여기 오타가 있네요. 3월, 9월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감안하셔서 좀 그때그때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ETF 역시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SPMO라는 ETF를 그대로 따라가는 그런 ETF입니다. 성과가 좋기는 했어요. 5년치 봤을 때 스파이보다 훨씬 좋았던 성과를 내고 있는데, 물론 구간 구간별로 상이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모멘텀 전략이나 앞에서 보신 뭐 미국 성장 covered call 같이 기초지수에서 일부 종목들을 선별해서 운영이 되는 ETF는 초과 수익을 노리는 그런 전략이기 때문에 플러스 상품으로 가져가시는 게, 고려하시는 게 더 맞아 보입니다. 개인적인 제 성향은 대표지수 따라가는 거 담으면서 추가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는 상품이다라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RISE 미국 S&P 500 데일리 고정 covered call 상품도 사실 기존에 S&P 500을 추종을 하면서 covered call 전략을 취하는 상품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TIGER 미국 S&P 500 타겟 데일리 covered call, KODEX 미국 S&P 500 데일리 covered call OTM, RISE, 그리고 이번 상장한 상품이 있는 건데요. 제가 어떤 식으로 콜옵션 매도 전략을 취하는 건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타이거는 이제 타겟이 들어갔죠. 연간 프리미엄 10% 목표로 운영이 되는 거고, KODEX 미국 S&P 500 데일리 covered call OTM은 out of the money 가격에 1% 지수 상승분 참여하면서 연간 프리미엄을 최대 15%까지 따라가려고 운영이 되는 그런 상품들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출시된 RISE의 이제 고정 covered call은 가장 차이점은 콜옵션 비중 10%로 이제 고정해서 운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상품 역시 실제로 분배금이 어떤 식으로 지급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고려하셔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달에 상장한 신규 ETF들 중에서 미국 대표 지수를 따르면서 좀 variation을 가져가는 상품 정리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투자에 참고하는 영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은 제안 해주신 구독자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신규 상장하는 ETF 중에서 좀 특징적인 상품들은 별도로 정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